조난당한 사람들의 수호천사 인명구조견. 삶과 죽음이 숨가쁘게 엇갈리는 재해 현장. 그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인명구조를 위해 온몸을 던지는 그들이 있다. 오늘의 주인공은 지난 육 년간의 대활약을 마치고 명예로운 은퇴식을 맞이한 국제공인 인명구조견 일 호 번개.
아,
지금부터 인명구조견 번개의 가슴 뭉클한 얘기가 시작된다. 경기도의
인명구조견 일 호.
네.
인명구조견 센터. 위기 상황에 대비하기 위한 구조견들의 훈련이 한창이다.
이야, 아, 진짜 빨라요.
그런 후배견들의 모습을 한켠에서 지켜보고 있는 고참 구조견이 바로 올해 여덟 살의 번개, 대한민국 최초의 국제공인 인명구조견 일 호다.
번개. 여덟 살이면은 두 살 때부터.
사고 현장에서 위기에 처한 조난자들을 구하는 수색훈련 시간. 먼저 신참 구조견이 훈련에 투입된다.
지금 이 상황이 실험 상황인가? 뭐
출발 후 오 분 이내에 사람을 찾아야 하는 구조 작업.
연습이죠?
그런데 신참견, 인명구조는커녕 방향조차 잡지 못하고 헤매고 있다.
음.
그런 후배견의 모습이 답답하기만 한데
자, 아직 번개가.
이번엔 번개 차례. 육 년차 고참답게 출발부터 다른 번개.
와, 진짜 빠르네요.
뛰어난 후각과 그동안의 현장 경험을 살려 금세 숨어있는 사람을 찾아내는데 성공!
어, 저기 있다 이거예요.
출동 삼 분 만에 임무 완수했다.
제가 구십칠 년도 사월 달에 했으니까 지금 오 년, 만 오 년 됐습니다.
안에 들어가 있는데. 음.
인명구조견이 투입돼서 중상을 입고 탈진 상태에 빠져있던 이 운전자를 극적으로 구해냈습니다.
아, 뉴스에도 나왔었군요.
많은 인명구조견들 중 국내 최초로 국제공인을 받은 번개. 지난 구십칠 년 자동차 사고 현장에서 우리나라 구조견 역사상 처음으로 생존자를 구하면서 알려지기 시작했는데, 이후 산악구조를 비롯한 각종 사건 사고 현장에서 사선을 넘나들며 지금까지 수십 차례가 넘는 구조 활동을 펼쳐왔다.
아, 재해 현장에서도.
와.
하지만 세월에는 장사 없다고 어느새 나이가 들어버린 번개. 안타깝게도 은퇴식을 하루 앞두고 있는 중이다.
아,
내일이 이제 그 공개 훈장하는 날이기 때문에 이제 오늘이 마지막 훈련이 되겠습니다. 좀 아쉽죠. <laughs>
마지막 날까지도 훈련을 다 받고 가네요.
야, 그러게 말이에요.
프로 같아요.
은퇴식 전날이건만 자신의 오랜 파트너와 함께 훈련에 참여한 번개. 마지막 순간까지 인명구조견으로서 최선을 다하고 싶은 모양이다.
야,
오늘의 주제는 붕괴사고 현장에서의 인명구조 훈련. 그런데 번개, 출발부터 후배 구조견에게 뒤처지더니
어, 체력이
아, 역시.
가파른 돌더미 틈에서 더 이상 올라가질
일단 많이 딸리겠죠?
그렇죠.
못하는데, 나이든 번개에게 강인한 체력이 요구되는 훈련은 무리였던 것일까?
아무래도 나이가 있으니까. 어,
아, 안타깝네요.
아,
결국 끝까지 올라가지도 못한 채 어이없이 새파란 후배에게 선두자리를 뺏기고 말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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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게다가 예전과는 달리 훈련이 끝나자마자 바로 물부터 찾는 번개.
아. 음.
힘들어하는 표정이 스스로도 체력의 한계를 절실하게 느끼는 듯하다.
사람 나이는 팔십 살이에요.
마음은 하고 싶은데 몸이 못 따르는 경우가 있거든요.
팔십 살. 그쵸, 그쵸.
지금 나이가 들고 하니까 물을 좀 해- 찾는 횟수가 좀 잦아지고 이런 성향이 좀 많이 있습니다.
아유, 힘들어 보이네요, 진짜로.
구조견의 기본 훈련이라는 공 찾아오기도 지금의 번개에게는 힘들어 보였는데 겨우 몇 걸음 뛰었을 뿐인데도 체력이 바닥났는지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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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금세 다리에 경련을 일으키며 휘청거리고 만다.
아. 야, 마음은 안 그럴 텐데.
아이고, 너무 오래.
결국 기본 훈련조차도 포기해야 하는 번개. 그런 번개의 마음을 가장 잘 아는 건 지난 육 년간 동고동락해온 파트너 주보현 핸들러다.
아이고, 참.
하지만 문제는 아픈 다리보다 무너진 자존심인데.
갑자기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나이에 비해서 사실 너무 많은 활동을 하다 보니까 좀 그랬는데 지금 한 일 년 전부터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음, 그렇구나.
이렇게 떨어졌고.
활기차게 뛰노는 후배 견들을 지켜보면서 아쉬움을 감추지 못하는 번개.
아니, 지금 응, 번개 뛰고 싶어? <laughs> 아니.
하지만 번개의 나이 벌써 여덟 살. 게다가 구조 활동으로 인한 퇴행성 관절염까지 겹쳐 구조견으로서 더 이상 뛸 수 없다는 최종 선고가 내려진 상태다.
너무 활동을 많이 한 거예요.
번개의 은퇴식 전날. 마지막 손질을 해주는 보현 씨의 마음도 착잡하기만 한데
좋지? 근데 좋지? 어? 시원하지?
힘들었던 구조 현장을 함께 헤쳐온 이들에게 번개의 은퇴식은 이별 그 이상의 의미다.
한번 생각나면 한번 번개 보러 갈게. 응?
아, 얼마나 섭섭하실까요, 보내면서.
번개 보러 갈게.
그렇죠.
표정 하나로 서로의 마음을 알 수 있었던 파트너와도 오늘이 마지막인 셈이다.
아이,
번개가 떠나는 날.
야.
그동안 국제공인 인명구조견 일 호로서 수많은 구조 활동을 명예롭게 마친 번개의 은퇴식이 시작됐다.
야, 그래도 은퇴식 아주 거창하게 하네요.
네.
예.
드디어 무대에 오르는 번개.
저 정도면 아주 성대한 거죠?
네네.
등에 노란 명찰을 떼고 나면 백전노장의 인명구조견에서 평범한 일반견으로 돌아가게 된다.
아.
하지만 일반견이 된다는 것은 정들었던 구조견 센터를 떠나야 한다는 것을 의미했는데 번개 역시 은퇴와 동시에 새 주인에게 가야 한다.
아유, 계속 그래도 지금
일반견으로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한 번개를 만나러 갔다.
어, 강원도로 갔네요.
그런데 뜻밖에도 번개는 집을 놔두고 밖에서 서성이고 있었는데
제가 배우는 거예요.
모든 게 너무 낯설어서일까 전보다 훨씬 풀이 죽은 모습이었다.
그냥 배워요. 자기도 앉아 있는 거를. 집에 한번 들어가 봐.
응? 번개야, 일로 와.
어색한가 봐요, 확실히.
온 첫날부터 집에는 잘 안 들어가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리고 조금 이제 우울해 보는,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고.
음.
예전과는 너무나 달라진 일상. 그것도 이미 나이 든 다음에 새롭게 시작하는 삶이 번개에게 쉬울 리 없다. 우울해하는 번개를 위해 주인 아저씨 식사를 준비해보지만
먹어, 좀 먹어봐. 응. 번개, 먹어보지.
아, 잘 안 먹어요.
음식을 외면하고 아예 한쪽 구석으로 자리를 옮겨버리는 번개.
아이고. 아이, 녀석 봐라.
함께 지내는 강아지가 장난을 걸어와도 귀찮은 듯 피하기만 하고 이래저래 도무지 반응이 없다.
아, 좀 냅두지, 쟤 왜 저래.
그런 번개의 모습에 애가 타는 건 주인 아저씨. 예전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대체 왜 이러는 걸까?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번개 때문에 전화드렸습니다.
번개를 걱정하던 주인 아저씨 어디론가 전화를 걸어 도움을 청하는데
아, 번개가 이제 적응하는 기간에 많이 외롭고 좀 힘도 없고 그런 것 같거든요. 오시면은 번개가 또 많이 힘이 날 것 같아서.
과연 주인 아저씨의 배려는 어떤 것일까? 저녁 무렵 번개와 함께 손님을 맞으러 나온 주인 아저씨.
번개야, 저 차 온다.
드디어 기다리던 손님이 도착했다.
과연.
번개의 예전 파트너 조보현 핸들러.
아.
번개야, 이리 와.
어. 알아봤어요. 어어어어.
잘 있었어?
어, 꼬리 흔드는 거 보세요.
응?
어. 아이고.
상상도 못했던 재회에 뛸 듯이 기뻐하는 번개.
분위기가 너무 틀려요. 예, 아까랑. 어.
감동의 물결이 막.
그저 보는 것만으로도 번개의 표정이 달라졌는데
어.
그래?
번개가 음식을 맛있게 잘 안 먹는 것 같아서
아, 예. 아.
주인 아저씨의 부탁으로 번개에게 밥을 먹이는 조보현 씨.
어, 밥 먹네. 아이고.
기운이 나는 게 보이네요. 뭐 그냥 짖는 소리도 다르고 움직임도 다르고 꼬리 흔드는 것도 다르고 뭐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옛 친구를 만난 번개, 비로소 잃었던 자신감을 되찾은 듯했다.
번개야, <laughs> 번개 잘 부탁합니다. <laughs> 지금처럼만 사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또 힘들어하면 또 올 테니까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해라. 알겠지? 응? 자, 갈게. 어, 그래. 어, 갈게.
아이고, 저, 아이고, 아이고.
네,
번개 앉아.
벌써 가신다는 걸 아나 봐요.
번개, 앉아, 갈게.
예, 헤어지기 싫어갖고.
번개 갈게.
번개 안녕히 가세요.
잘했어.
그리고 또다시 이별의 순간이 찾아왔지만
안녕히 가세요. 또 뵙겠습니다.
이번엔 배웅하는 번개의 표정이 그리 어둡지만은 않아 보였다.
짧은 만남이었지만 옛 친구의 격려에 힘을 얻은 번개. 자신의 일에서 최선을 다했듯이 새 보금자리에서의 홀로서기를 다짐해보는데, 지난 육 년간의 구조 활동을 마치고 이제는 자신만의 새로운 삶을 시작한 번개. 아직은 서툴지만 조금씩 그리고 천천히 앞으로 남아있는 나날들을 새로운 가족과 함께 행복하길 바랍니다.